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 코박토큰 이 종목 흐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업비트에서 이십이 퍼센트가 넘는 이제 큰 폭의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 구백육십오 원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코박 이 종목 지금 올해 초에 이제 이천칠백 원대 부근에서 한 차례 고가를 형성을 해준 이후에 꾸준히 지금 고점을 낮추는 하락 흐름세를 보여주다가요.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를 보여주다가 지금 칠월달 들어서 지금 저점에서 이제 현물 매수세가 이제 한 차례씩 크게 터져주면서 이런 식으로 현물 매수세가 터져주면서 지금 큰 급등 시세를 한 차례 보여줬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천백 원대까지 지금 고가를 형성을 해준 이후에 예, 코박 이 종목 다시 이제 소강세를 보여주면서 지금 팔백 원대 부근에서 이제 거래가 됐었죠. 그래서 지금 이평선 수렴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지금 오늘 현물 매수세가 다시 한 차례 이제 크게 실려주면서 이제 한 차례 이제 급등 시세를 보여주면서 지금 구백육십 원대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이제 큰 상승 흐름이 나와주면서 시장 참여자분들의 지금 관심이 주목되고 있는 현재 국면인데요. 그래서 지금 이 코박 이 종목 향후 흐름에 대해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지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박 이 종목은요, 지금 코인 마켓캡 기준으로 지금 시가총액이 지금 팔백팔십이억, 그래서 지금 천억 원이 안 되는 이제 굉장히 이제 가벼운 코인입니다. 그래서 코박 이 종목 지금 거래소별 거래량도 같이 한번 살펴봐 주시면요, 지금 업비트에서 지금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지금 현물 거래량이 발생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이 위는 지금 빗썸입니다. 빗썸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거래량이 지금 발생을 해주고 있어서요. 그래서 지금 이 코박 이 종목의 지금 현물 시세를 거의 지금 업비트에서 지금 움직인다라고 봐주셔도 지금 무방할 정도의 현물 거래량이 발생을 해주고 있는데, 그래서 코박 이 종목 지금 이제 코박 커뮤니티 이제 플랫폼 토큰이죠. 그래서 지금 이 지금 구백육십삼 원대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업비트에서 거래가 돼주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일단 현재 부근에서 지금 현물 매수세가 지금 크게 이제 실려주면서 어 지금 이평선 부근에 지금 수렴이 되는 모습에서 한 차례 이제 급등이 지금 터져주고 있고, 그래서 지금 시가총액이 지금 천억 원이 안 되는 이제 굉장히 가벼운 코인으로, 그래서 지금 업비트에서 이제 거의 예, 현물 매수세가 이제 터져주면 어, 업비트에서 이 코박 이 종목의 이제 현물 시세를 거의 움직일 정도의 거래량을 지금 발생시키고 있는데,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부근에서 이제 급등이 터져줬기 때문에 예, 일단 한 차례 이제 소강세는 이제 보여줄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 소강세를 보여줄지에 예, 지금 구백 원 부근에 지금 지지를 예, 해주지 지금 귀추가 주목되는 현재 국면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코박 이 종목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지금 시가총액이 이제 천억 원이 안 되는 이제 굉장히 가벼운 코인인데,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지금 이제 오십팔 퍼센트를 지금 기록을 해주고 있는 현재 국면에서, 그래서 지금 칠월 달만 하더라도 지금 육십오 퍼센트의 지금 도미넌스가 지금 기록이 됐었는데요. 꾸준히 지금 하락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지금 기존에 이 비트코인에 지금 몰려져 있던 코인 시장의 자금이 지금 이 알트코인 위주로 지금 분산이 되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요. 그래서 최근 이제 이더리움이 지금 신고가를 경신을 해주면서, 그래서 이런 맥락에서 지금 봐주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꾸준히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이제 빠져주면서 지금 알트코인으로 지금 자금이 유입되고 있는 현재 국면에서, 그래서 코박 이 종목 지금 현재 부분에서 다시 한 차례 이제 현물 매수세가 실려준과 동시에 이 부분에 이제 대기 매수세가 이제 들어와 주면 다시 한 차례 이제 큰 폭의 상승 흐름을 이어가 줄 수도 있다라고 기대가 되는 현재 국면입니다. 일단 오늘 이십이 퍼센트 정도 이제 큰 폭의 상승 흐름이 나와줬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한 차례 이제 소강세는 보여줄 것이다. 네, 지금 이 구백 원대 이 매물대 구간을 지금 지지를 해주느냐 이 여부가 지금 굉장히 현재 귀추가 주목되는 국면이고요. 그래서 코박 이 종목 지금 올해 초에는 지금 이천칠백 원대 부분까지 고가를 형성을 해준 코인이기 때문에 어 다시 한 차례 이제 현물 매수세가 이제 실려주면, 이런 식으로 좀 크게 실려주면 예, 이 부분에 대기 매수세가 들어준과 동시에 한 차례 이제 큰 폭의 이제 급등 흐름을 보여줄 수도 있는 현재 국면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박 이 종목 이제 굉장히 귀추가 주목되는 현재 국면인데요. 그래서 코박 이 종목 지금 현재 부근에서요, 매매 타점 혼자서 잡기 어려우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그리고 다시 한 차례 이제 현물 매수세가 이제 실려주면서 이런 식으로 현물 매수세가 이제 크게 실려주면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코박 이 종목 지금 시가총액이 굉장히 가벼운 코인이기 때문에 현물 매수세가 이제 크게 들어와주며 한 차례 이제 큰 폭의 이제 급등 타이밍이 이제 나와줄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급등이 터지는 이 고점 타이밍 이제 혼자서 잡기 어려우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이 번호로 문자 메시지로 지금 코박 토큰의 앞글자인 코라고만 지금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현재 부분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매수가 매도가 이제 싹 다 잡아드릴 거고, 향후에 이제 현물 매수세가 다시 한 차례 이제 크게 터져줬을 때, 이런 식으로 터져줬을 때 이 급등이 터지는 이 고점 타이밍 제가 이제 정확하게 잡아드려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코박 이 종목으로 이제 큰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코박 토큰 지금 이 주봉으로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봐 주시면 지금 이 꾸준히 지금 이 부분에서 저점 매집되는 흐름세를 연출을 해주고 있어서 이제 한 차례 이제 현물 매수세가 크게 터져주며 다시 한 차례 이제 큰 폭의 급등 시세를 이제 보여줄 수도 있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 현재 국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전화번호로요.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이 번호로 이제 코박 토큰의 이제 앞글자인 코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부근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대응하실 수 있는 방안과 함께 향후에 이제 급등이 터지는 이 고점 타이밍까지 제가 싹 다 잡아드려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코박 이 종목으로 이제 큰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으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영상 하단 이제 더보기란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지금 이 간편 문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링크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문자 앱으로 이제 연결이 되는데요. 그래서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이 번호로 이제 간편하게 이제 문자도 보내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코인 투자를 함에 있어서요, 이제 굉장히 중요한 내용 한번 짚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코인 투자를 하실 때요, 이제 저점에서 이제 종목 잡아서 이제 이 년에서 한 삼 년 정도 기다리면 이제 무조건 오르겠지, 이렇게 좀 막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그 부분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 년, 오 년 전이죠. 오 년 전에 이제 우리가 코인을 투자를 했을 때 어, 수익률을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샀던 이제 코인들이 무조건적인 이제 상승이 나왔는지 한번 체크업을 해 보실 건데요. 그래서 이제 오 년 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오 년 전에, 어, 도지코인을 이제 매수를 했다 치면 지금 기준으로 약 오천 퍼센트의 지금 수익을 지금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 어마어마한 수익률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도지코인만 정말 잘 투자를 했었어도 인생 역전을 했을 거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어, 실제로 이렇게 그렇게 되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이 도지코인이 이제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가져다 주면서 우리가 이제 밈코인의 유행을 어떻게 보면 선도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반면에 같은 시기에 이제 트론에 이제 투자를 했다고 치면 지금, 어, 기준으로 얼마만큼의 수익률을 보고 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 년이 지났는데 백 퍼센트 수익률밖에 지금 가져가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숫자로 좀 명확하게 비교를 해보실 필요가 있으신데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솔라나 한번 보겠습니다. 솔라나를 오 년 전에 이제 매수를 했다고 치면 무려 이제 만 팔천 퍼센트, 어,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지금 낼 수 있었고요. 예, 같은 시기에 이제 에이다에 들어갔다고 치면, 어, 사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오 년 전에 폴리곤 이 종목에 지금 투자를 했다고 치면 지금 구천 퍼센트의 수익률을 낼 수 있었고, 근데 이에 반면에 비체인에 투자를 했다고 치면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충격적이죠. 충격적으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의 수익률. 그래서 거의 상장 폐지 수준이라고 봐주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얻을 수 있는 교훈은요. 똑같은 시기에 똑같은 업비트에서 투자를 해도 결과는 천차만별이다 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차트상에서 이제 바닥권이다 라고 해서 종목들 들어가서 이제 좀 기다려서 수익 먹고 나와야지 이런 식으로 좀 안일한 마인드로 코인 투자를 하시는 거는 이제 반드시 좀 지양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사실 앞으로 이제 오 년 뒤에, 아니 앞으로 삼 년 뒤에 이제 코인 시장은 이제 유행과 테마, 예, 트렌드에 따라서 결과는 더 천차만별일 거라고 이제 전문가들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반드시 이제 선별된 종목으로 지금 들어가셔야 이제 코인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상, 어, 이런 식으로 선별된 종목, 어, 코인 시장에서 엄청나게 많은 종목들 중에서, 어, 내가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좀 자료집을, 어, 정리를 지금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지금 섹터별로 지금 분석을 다 해드렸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유망 섹터들 그리고 유망 종목들 지금 싹 다 정리를 해드렸고요. 단타 매매 기법하고요. 그리고 이제 세력 차트 분석법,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코인뿐만 아니라 이제 주식을 하실 때도 이제 도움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 공통적으로 이제 적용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급등 코인 종목 리스트라고 해서 여기는 사실 제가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 예정인 종목들도 같이 넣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혹여나 상장 폐지 예정 종목이 아닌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정리해드린 자료집을요, 여러분들께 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이 번호로요, 숫자 일 번 아니면 이제 자료라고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확인하시는 분들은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 이제 빠르게 빠르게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이 번호로 이제 숫자 일 번 아니면 자료라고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 이제 코인 투자, 어, 한 달, 두 달 하시고 이제 끝내실 건 아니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좀, 어, 정말 인생 역전을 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과 방법으로 코인 투자를, 어, 시작하신 건 맞으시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유의미한 결과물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이거 드리는 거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이 번호로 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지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제가 이제 엑스알피를 매집을 할 때요, 제 지인이 이제 이더리움 매집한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업비트 staking 계좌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 지인은 이 이더리움 하나의 종목으로 지금 이 정도의 지금 큰 수익률을 지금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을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여러분들 이제 배 아프시라고 이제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요. 어, 막연하게 내가 코인을 잘 모르는데 코인을 통해서 과연 내가 돈을 벌 수 있을까 라는 이제 막연한 두려움이 다들 처음에는 있으십니다. 저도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엑스알피를 백구십구 원에 처음으로 이제 만 개를 사면서 동일한 감정을 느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결론부터 딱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있는 모든 코인들을 아셔야 되는 게 절대 아니라 정말 딱 하나의 종목, 그리고 똘똘한 종목 하나를요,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정확한 매도 타점을 잡으신다고 하면 충분히 이렇게 이천 퍼센트가 넘는 지금 수익을 단 하나의 종목으로도 만들어 가실 수 있다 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 지인의 계좌를 조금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여러분들께 이제 도움을 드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릴 수 있도록 이제 최대한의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이 번호로요, 이제 숫자 일 번 아니면 자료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여러분들께 정말 백 퍼센트 무료로 최고급 정보를 제가 드려서 여러분들 큰 수익 보시는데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